보자. 인수분해. 오늘 인수분해 예제하고 인수분해는 다 끝낼 거예요. 그래서 이해 안 되면 질문해야 되고, 알지? 인수분해 끝나고 우리 복소수 할 거고, 복소수하고 2차 방정식도 할 거야. 그리고 아마 내신 대비 들어가면 그 개념 괜찮다고 했잖아. 문제 풀어보면 되니까. 자, 인수분해 다섯 가지 흐름. 그게 딱 세워져 있어야 돼. 다섯 개 순서. 그래서 첫 번째가 뭐야?
공통
공통인수 묶기. 공통인수. 쉽게 말해서 똑같은 게 곱해진 게 있으면 뭐 하는 거야? 걔로 묶어내는 거예요. 분배 법칙. 우리 중1 때 배웠던 분배 법칙. 됐지? 두 번째가 뭐야?
크로스였나?
곱셈 공식.
아,
곱셈 공식. 됐지? 세 번째가 크로스. 크로스는 언제?
아니,
2차식이면서 항이 3개.
네,
2차식이면서 항이 3개. 크로스. 원래 얘도 요 곱셈 공식에 들어가는 건데 그냥 따로 떼어낸 거고. 그 다음 네 번째. 항이 몇 개?
네 개,
항이 4개. 항 4개는
A,
어떻게 일단 둘, 둘. 항을 둘둘 묶어서 공통인수가 나오면 하면 되고, 아무리 묶어도 안 나와. 그러면 셋 하나.
잠깐만,
이렇게 해서 무슨 꼴을 만드는 거야? 합차. 제곱 빼기 제곱. 합차는 바로 인수분해 되니까. 요 이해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뭐야? 항이
다섯 개,
5개 이상. 그래서 얘는 이제 복잡한 식이라고 해서 항이 5개 이상은 이제 뭐부터 찾는 거예요?
뭐, 차수가 높은, 낮은,
차수가 낮은 문자. 차수가 낮은 문자에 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어떻다고 했어? 항의 개수가 줄어드는 거야. 그러면 항의 개수가 줄어들면 식을 어떻게?
간단,
식이 어떤 애인지 알아내기 쉽다 그 뜻이에요. 이거 됐어요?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오름차순으로 정리하면 오름차순?
네.
오름차순으로 정리해도 되죠. 근데 우리는 이제 내림차순이 익숙하니까. 질문 잘했고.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
네.
이따 나오면 보여줄게. 오름차순도 한번 보여줄게요. 질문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고차식. 3차 이상의 식을 이제 고차식이라고 하는데, 고차식은 뭐? 조립제법. 이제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조립제법. 그 다음에 이제 중간중간 이제 뭐가 있었어? 특수꼴. 상반식, 복이차식. 뭐 이런 애들. 됐죠? 요 흐름을 가지고 이 설명서라고 생각하면 돼. 설명서. 자기가 쫙 설명해보고 이제 딱 보고 처음에는 막 다섯 가지 흐름을 떠올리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적용시켜 보는 거야. 됐지? 그러면 얘는 잘 보니까 얘는 일단 항이 몇 개예요?
네,
네 개.
항이 4개지. 그러면 항이 4개니까
세 개를
둘둘 묶거나 셋 하나 묶는다고 했잖아. 됐어? 그러면 둘둘 묶었을 때 이제 이렇게 보통은 이렇게 묶는데 얘는 합차 보여요?
네.
그러면 공통인수가 나와야 돼. 안 나오잖아. 얘 버리는 거야. 얘 안 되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묶어보는 거지. 얘도 돼요, 안 돼요?
네.
안 되지. 됐지? 항이 4개인데 둘둘 묶어서 안 됐어. 그러면 이제 뭐야?
세 개,
셋 하나 묶는 거. 그래서 3개 보여요, 항이?
네.
3개? 어떻게?
네 개 제곱
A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항이 3개 하나. 이렇게 3개 하나 만들어서 뭐? 제곱 빼기 제곱. 이해됐어?
네.
이해 안 되면 바로 질문해야 돼. 됐죠? 막 외워서 푸는 거 아니야, 인수분해는. 그래서 얘는 보여? 이제 이런 거 바로 보이잖아. 완전 제곱식. 16은 뭐로 보여?
4의 제곱.
그래서 제곱 빼기 제곱. 이렇게. 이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안 됐으면 말해야 돼. 자, 근데 얘는 조금 관점을 바꿔서 이제 얘를 이제 A도 있고 B도 있잖아. 그러면 한 문자에 관하여 보겠다 그 뜻이야. 근데 A도 2차, B도 2차지. 이러한 식을 동차식이라고 해. 그러면 아무 문자에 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 돼. 됐죠?
네.
그래서 뭐에 관하여 내림차순으로 정리할래?
A.
A 좋아. 그럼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됐지?
네.
그러면 얘가 항이 몇 개로 보여야 되냐면 2차, 1차, A가 없는 항 3개로 보여야 돼. 됐어요?
네.
그러면 2차면서 3개로 보이는 순간 뭐를 한번 해보는 거야?
인수네.
크로스를 해보는 거지. 됐지? 그러면 항상 여기 먼저 곱 형태로 바꿔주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는 두 수의 곱이 나오는 거고 여기는 그 곱의 합이 나오는 거고 요 꼴이야. 그러니까 예, 우리 2차 방정식 하면서도 하겠지만 이렇게 곱, 합 요 꼴. 됐어요? 그래서 얘 b제곱 빼기 16이 뭐로 보여?
B 플러스 4.
좋아.
이렇게 보이지? 됐지?
네.
그래서 더해서 2b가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하면 나와요, 안 나와요? 예, 두 개 더하면 2b 나와?
네.
그러면 인수분해 된 거야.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얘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해됐어?
네.
두 가지 느낌? 안 됐으면 말해야 돼. 자, 그래서 요 2번 보면 요 2번이 방금 한 거네. 쌤이 문제 여기 X 빠뜨렸다. 2번이 방금 설명해 준 거야. 얘 전개하면 안 되고 있는 그대로 보면 항이 몇 개?
세 개.
3개. 2차식. X에 대한 2차식. 됐지? 그러면 이렇게. 그럼 뭐 하는 거야? 이제 크로스. 여기는 곱 형태로 표현이 되어 있네. A, B 써놓고. 됐죠? 그럼 여기 ABX 제곱이니까 한 군데는 A, 한 군데는 B. 아니면 AB 1. 이렇게 해도 되는데 여기 요 합을 잘 봐요. A 어디다 써야겠어? 위에 써야 돼? 밑에 써야 돼?
밑에.
오, 좋아. 잘했어. 왜? 우리 이렇게 곱할 거니까. 됐어요? 이해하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곱해서 a제곱이고 이렇게 곱해서 b제곱이고 근데 여기 빼기 ab니까 둘 중에 한 군데 빼기가 붙어야 돼.
B.
그럼 여기 빼기 b제곱 더해서 얘가 나오잖아. 이해됐지? 그럼 이제 인수분해가 또 요렇게 쓰면 안 돼. 이렇게 곱했다고 요렇게 쓰면 안 되고 그대로 그대로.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
됐지? 이해 안 되면 질문해야 돼. 자, 그 다음에 얘. 잘 보니까 뭐가 보여요? 쟤는
공통.
인수분해 첫 번째가 뭐라고요?
공통.
공통인수. 얘 공통인수 보여요? 뭐가 말해봐. 공통인수.
X, Y.
XY. 됐지? 그래서 XY로 묶고 시작하는 거야, 그냥. XY로 묶어내고 그러면 그렇게 되잖아. 됐지? 그럼 얘는 또 곱셈 공식 보여?
네.
그러면 바로 해버리면 되고. 됐지? 그거 한번 유도 한번 해줄게. 아마 영상이 봤을 때 나왔을 텐데 이거 요거 증명도 해봐야 돼. 요게 왜 이렇게 되는지. 됐지? 얘는 이제 어디서 나온 거냐면 얘가 나오려면 누구를 뭐 해야 돼?
A 플러스 B.
얘를 세제곱해야지. 됐지? 우리 복습도 하는 거야. 이제 요 전개는 나와요, 안 나와요? 바로.
아,
그러면 곱셈 공식 변형 외우는 거 아니라고 했지? 여기서 뭐 하고 싶어?
빼기 3.
얘를 이항하고 싶어. 요게 변형이야. 그래서 요거 정리한 게 이제 인수분해 된 거예요. 곱셈 공식. 공통인수 보여, 안 보여?
네.
그래서 a 플러스 b로 묶어내면 이제 a 플러스 b의 제곱 바로 정리해버리자. 그리고 빼기 3ab 이렇게 이해됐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됐지? 요 문자 그대로 외우면 안 돼. 자기가 이렇게 증명해보고 이야기를 붙여보고 <clears throat> 이해하고 있어.
네.
종이야 이해되니? 안 되면 바로 질문해. 뭐라고 안 하니까. 그러면 얘는 이제 고2 때도 잘 나오니까 우리 고2 때까지는 기억을 해야 돼. 그러면 이제 요런 느낌. 3 다 지워버리고 전개해서 세제곱이 나오려면 제곱, 제곱이 필요하고 여기는 잘 보니까 곱했는데 부호가 바뀌었네. 요런 느낌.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이것도 할 수 있는 거지. 말해봐요.
동그라미 마이너스 2 동그라미 제곱 플러스 동그라미 아, 플러스 세모 제곱 플러스 동그라미 세모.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그 다음에 얘도 할 수 있는 거지. 옆에 뭐 있어야 돼?
마이너스 3 플러스
얘 같은 거야 그냥. 3 다 지워버리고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
이렇게 됐지? 종이 알겠어? 모르면 질문해야 돼. 그래서 얘가 요걸로 보여요. 그래서 동그라미 세모. 그냥 문자 또 새로 붙이지 말고, 물론 책에는 그렇게 되어 있지만 자꾸 뭔가 자기만의 말로 식을 보면 좀 보기가 편해져. 그래서 얘 인수분해 빠박 보여? 말해봐.
Ax 플러스 4y 4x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6xy 제곱 플러스 9y 제곱.
예, 이렇게. 이해됐어요? 안 됐으면 말하고. 아, 4번. 4번 한번 마음속으로 한번 해봐. 문제 쓰는 동안. 문제 쓰는 동안 마음속으로 해봐요. 그 7-1까지 하고 한번 해볼 시간 줄게.
한번 해볼 시간 줄게. 자, 얘. 얘.
X 세제곱 플러스 y 세제곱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
잘했어. 합차 보이죠? 합차. 이렇게. 이렇게 합차 보여요? 안 보이면 말하고. 됐지? 그래서 얘 또 인수분해 보여요? 아까 했잖아. 나오지?
X 플러스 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xy 플러스 y 제곱 x 마이너스 y x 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
할 수 있지? 좋아. 다 이해됐죠? 안 됐으면 말해야 돼. 저 7-1 보자 이제. 우리 다 1단원에서 한 거야. 이거 곱셈 공식 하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우리 항전개는 몇 개로? 두 개로. 그래서 얘 두 개로 보이지? 이렇게 두 개로. 그래서 치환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4 더하기 6 6, 4, 24. 6, 4, 24. 24. 맞지. 그래서 얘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돼요.
보이지? 네. 2차, 1차 없는 한. 곱해서 16, 더해서 10.
8, 2.
8, 2. 그럼 얘는 이렇게. 그리고 되나 안 되나 또 확인. 인수분해는 갈 때까지 가야 돼. 강남 스타일. 인수분해. 강남 스타일.
X 플러스 4 x 플러스 2.
잘했어. 여기 되잖아. 그러면 이렇게. 얘는 안 되잖아. 보통 특별한 말이 없으면 유리수 범위까지만. 유리수 범위까지만 하면 돼.
이해하고 있어요? 요거 하나만 하고 한번 해볼 시간 줄게. 자, 요거 전개 우리 배웠어 이미. 요 더해서 같은 수가 나오는 짝을 찾는 거지.
마이너스 1
만약에 안 나오면 곱해서 같은 수가 나오는 짝. 그래서
마이너스 1, 2.
이렇게 짝이야? 어, 좋아. 이렇게 짝이고. 그러면 빨간색만 전개하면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쟤랑 똑같아졌네. 치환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x제곱 플러스
진짜 복잡한 것만 치환하고.
마이너스 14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48
그럼 곱해서 48 더해서 마이너스 14. 보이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6 x 마이너스 8
배나 확인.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하나만 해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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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그 88쪽에 7-2 해봐요. 88쪽에 7-2. 한번 끊을게.